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밤에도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이 함께하는 복된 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밤은 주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의 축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 평안의 축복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면 먼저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하시는지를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본문 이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자기를 믿는 사람들에게 보내주시기로 약속하신 성령의 역할을 분명하게 보여주시는 중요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의 역할은 첫 번째로 모든 일들을 가르치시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신다라고 하는 말씀은 미래 시제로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앞으로 성령님께서 너희를 계속해서 가르치실 것이다 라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보내실 성령님이 가르치시는 교사로서 믿는 성도들과 계속적으로 함께 하시면서 필요한 것들을 가르쳐 주실 거라는 말씀이에요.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하시면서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가르쳐 주셨잖아요. 근데 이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실 거니까 이제는 내가 성령으로 와서, 성령으로 와서 너희에게 계속적으로 예전에 너희를 가르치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너희에게 필요한 것들을 가르쳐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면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도 통달하시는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성령님은 우리를 언제든지 하나님의 완전한 뜻으로 인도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완전한 뜻으로 우리를 가르치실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또한 우리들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순종해서 잘 따라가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들을 맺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기도 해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에는 성령의 열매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가르치셔서 완전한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시는 한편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변화시켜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 변화가 돼야 돼요. 하나님 뜻에 합당한 삶으로 변화가 돼야 되거든요. 우리가 어린이집을 다니고 유치원을 다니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이렇게 쭉 하지만 초등학교를 가도 어린이집 그대로 있고 중학교를 가도 어린이집 그때 그 모습 그대로 있고 고등학교를 가도 어린이집에서 생활했던 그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요, 진짜 문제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성장하면 성장하는 모습으로 변화해 가야 되고, 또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지면 그 직업에 맞는 품위와 인격을 가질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가 돼야 되는 거예요. 목사는 목사로서의 품격과 인격이 있고, 집사는 집사로서, 권사는 권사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품격과 인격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어떻게 보면 사역자로서 또는 평신도로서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도 주님을 따르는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어떻게 갖추느냐, 내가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로서 무엇을 갖추고 무엇을 따라 살아가느냐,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느냐, 이게 사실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에 보낸 편지를 통해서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품위와 인격을 갖춘 삶인데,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소망을 나눌 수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언제나 하나님과 사람들 또는 사람과 사람들 사이에 화평하게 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오래 참음으로 모든 고난과 고통을 이기고 최후 승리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된다. 어려운 사람들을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자비심을 통해서 주님의 마음을 세상에 보여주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양선을 통해서 주님의 자비의 마음을 세상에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진심으로 우러나오는 충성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몸과 마음을 다하는 그런 헌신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온유함을 통해서 자신을 꺾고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삶을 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절제할 것을 절제할 줄 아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이 성령을 통해서 변화된 성도의 삶의 모습인 거예요. 바라기는 우리들 모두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령의 열매가 가득 맺히는 복된 성도의 삶을 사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어떤 상황이든 성령님의 음성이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부르짖는 것이 아니라 기도 중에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또는 생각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돼요. 말씀을 읽거나 듣는 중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 또는 생각에 귀를 기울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령의 역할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들을 계속해서 생각나게 하시는 겁니다. 성령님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들을 우리들이 계속해서 깨닫도록 도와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은 사복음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물론 이 복음서가 예수님이 가르치신 모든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지는 못해요. 그러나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들은 다 기록해서 우리에게 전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말씀들이 책으로 글로 우리에게 전달되어서도 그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의 의미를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책으로 주어진 그 말씀들이 내 삶 속에서 깨달아야 될 그 말씀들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냥 일반적인 책과 다를 것이 없는 거예요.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 할렐루야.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특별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내 안에 깨닫게 하시는 것이 바로 성령님의 역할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들은 성령님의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통해서 말씀 속에서 주시는 귀한 생명의 진리들을 깨달아서 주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성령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실 것이고 말씀을 깨닫게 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신 후에 이십칠 절에서 평안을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겠다. 이십칠 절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가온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아마도 제자들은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는 순간까지도 예수님이 자신들을 떠날까봐 여전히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예수님이 떠날 거라고 말씀하신 후에 제자들은 그 말씀을 쉽게 떨쳐버리지 못했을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똑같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근심이나 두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쉽게 잊거나 떨쳐버리기가 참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제가 어릴 때 국민학교, 옛날엔 초등학교가 아니라 국민학교 때 어느 날 이제 학교에서 돌아오니까 할머니하고 어머니하고 또 어떤 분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쭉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가 제 귀에 딱 들리는 거예요. 막내 손자는, 그 당시 막내 손자가 저거든요. 막내 손자는 명이 짧아요. 그래서 사십을 넘기기가 어렵고 오래 살아도 오십을 넘기기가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큰 손자는 생명선이 긴데 작은 손자, 막내 손자는 생명선이 짧아서 공부는 많이 할 건데 절대 오십을 넘길 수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요, 그 어린 나이에 그 말을 듣는데 되게 충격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오래 못 사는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딱 하게 됐어요. 근데 그 다음에 아프잖아요. 그럼 어떤 생각이 제일 먼저 들 것 같아요? 아, 이제 죽을 때가 됐나? <laughs> 계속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열이 좀 나도 아, 이제 내가 죽을 때가 됐나? 근데 그 생각을 떨쳐버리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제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 생각을 떨쳐버리게 된 거거든요. 아, 아무리 귀신이 나에게 그런 운명을 정해주었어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이제 귀신이 정해놓은 운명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딱 선포하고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게 됐는데, 그런데 그 이후에도 그 말은 계속 생각이 나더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내 마음에 어떤 충격적으로 다가왔던 그 말이 잊어버리지가 않는 거예요. 제가 전에 설교할 때 사람들이 기억하는 것보다 잊어버리는 게 더 힘들다고 얘기했잖아요. 어떤 것들은요, 진짜 안 잊어버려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딱 오십이 넘었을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봐, 네가 틀렸잖아. 봐, 네가 틀렸잖아. 나 오십 넘었다 이제. 예, 너 절대 나 오십까지 못 살 거라고 했지? 봐, 내가 예수 믿고 나 오십 넘었잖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마음의 근심이나 두려움이 생길 때, 야, 이거를 떨쳐버리기가 참 쉽지 않구나. 내가 예수를 믿고 딱 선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생각과 잔상들은 계속 남아서 그런 때마다 때마다 그런 것들이 다시 떠오르게 만드는 거예요. 예화집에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한 시각장애인 한 사람이 철길을 따라 쭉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마침 삑 하면서 기차 경적 소리가 울리면서 기차가 막 오는 그런 소리를 듣게 된 거죠. 앞이 보이지 않는 이분은 막 허둥지둥 당황하다가 어떻게 보니까 손에 난간이 붙잡히는데 그 난간을 붙잡고 밖으로 뛴 거예요. 얼떨결에. 그래서 그 난간에 대롱대롱 매달린 상태에서 기차는 쫙 지나가게 된 거예요. 기차가 지나간 다음에 이분은 이 난간 받침대를 붙잡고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데 본인에게는 정말 위기일발의 순간이었잖아요. 그런데 문제는 올라가야 되잖아요. 못 올라가는 거예요. 아무리 기를 써도 이 난간 위로 올라갈 수가 없어서 매달리고 있는데 마침 사람이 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떤 젊은 남자가 걸어오는 그 뭐 이야기하면서 걸어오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칩니다. 여보시오, 여보시오, 나를 좀 올려주시오. 나를 좀 건져주시오. 그런데 그 길을 지나가던 청년이요, 난간 놓으세요 하고 가는 거예요. 난간 놓으세요. 그러자 이 맹인이 그 청년을 원망하며 소리를 쳤어요. 아니, 왜 나를 끌어올려주지 않고 놓으라고만 하느냐, 나 죽게 생겼는데 이 못된 놈아 하고 막 소리를 쳤거든요. 그러다가 힘이 빠져가지고 난간에서 손을 놨는데 그 순간 탁 하고 발이 닿는 거예요. 그분이 난간에 매달렸을 때 발과 땅은 겨우 십 센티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어요. 그런데 보이지 않으니까, 모르니까.
우리의 두려움이요, 다 그렇거든요. 모르니까 두려운 거예요. 모르니까 두려운 거예요. 왜 깜깜할 때 무섭습니까, 여러분? 안 보이니까. 안 보이니까 두려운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중학교에서 이렇게 쭉 오다 보면은 산을 이렇게 지나서 오는데, 뭐 방파제 지나가는 건 안 무서운데 꼭 산 지나오는 게 무서웠고, 그 산 지나오다 보면 이제 묘들도 있고 이게 참 무서웠던 것 같아요. 해가 지난 다음에 산을 넘어오는 게. 근데 낮에 지나갈 때는 한 번도 무섭다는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런데 밤에 깜깜하면 안 보이면 무서운 거예요. 여기서 뭐 소리만 나도 바짝 긴장하고, 또 어디에서 뭐 막 바람 소리가 막 또 이상하게 들리면 막 깜짝 놀라가지고 와 울면서 뛰어가기도 하고 그랬던 기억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두려움들은 대개 보이지 않는 데서 또는 알지 못하는 데서 오는 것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것이죠. 영국의 대문호 셰익스피어는 근심은 생명의 적이다. 근심은 생명의 적이다 라고 말했어요. 염려는 우리의 건강을 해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를 파괴하는 무서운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멘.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렉 로리라는 분이 쓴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 최고의 날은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사소한 일에도 늘 걱정을 하면서 사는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어느 날 그가 세상에 걱정거리가 하나도 없는 듯이 평화로운 얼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의 절친한 친구가 적잖이 놀라서 말했습니다. 오늘은 불안해 보이지 않은데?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요즘 한 달 내내 걱정을 하지 않았다네. 정말인가? 어쩐 일인가? 간단하지. 나를 위해서 대신 걱정해 줄 사람을 고용했다네. 자네 지금 뭐라고 했는가? 그런 사람을 어디서 찾았는가? 신문에 광고를 냈지. 그랬나? 뭐라고 광고를 냈는가? 와서 내 대신 걱정을 해주면 하루에 백만 원씩 주겠음이라고 광고를 냈다네. 하루에 백만 원이라고? 자네는 그 많은 돈을 벌지도 못하고 있지 않은가? 무슨 수로 그 사람에게 그 많은 월급을 줄 건가?
그건 그 사람이 걱정할 문제지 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늘 불안해하는 사람이 신문 광고를 내서 구한 대신 걱정해 줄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우리의 성령님이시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예수님은 오늘 본문 이십칠 절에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줄 것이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성령님께 나를 딱 맡기면 내가 걱정할 것도 근심할 것도 다 성령님이 대신해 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령님께서 탄식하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의 성령님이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줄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여기서 예수님이 사용하신 평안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이 평안이라는 단어는 전쟁을 끝냄으로부터 오는 상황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단어예요. 다시 말하면 치열한 전쟁을 할 때와 반대되는 개념으로 전쟁을 끝난 상황을 평안이라는 개념으로 정하시고 제자들에게 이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전쟁 중일 때는요, 가장 문제가 법과 질서가 무너지는 거예요. 지금 러시아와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를 보면은 잘 알 수 있어요. 아주 실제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수도 키이우 인근 도시에서 러시아군이 퇴각한 뒤에 이들이 점령지의 우크라이나 민간인을 상대로 저지른 집단 학살과 처형, 성폭력, 고문 등의 증거가 속속 드러나면서 국제사회가 경악과 분노를 표출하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와 있어요. 특히 키이우 북서쪽 삼십칠 킬로미터 지점에 있는 소도시 부차라는 데가 있는데요. 여기 이 부차라는 곳이 러시아군이 자행한 만행의 상징이 되고 있어요. 이곳에는 두 손이 뒤로 결박된 채 뒷머리에 총을 맞은 민간인들의 시신, 검은 봉투에 담은 시신들을 아무렇게 파묻은 집단 매장지 등이 확인되고 있어요. 이처럼 전쟁 중일 때는요, 법과 질서가 무너지는 거예요. 어떤 기자가 한 우크라이나 시민과 인터뷰를 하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빨리 전쟁이 끝나고 예전에 평화로웠던 시간들로 돌아갔으면 하는 것이 내 유일한 소망이다 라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전쟁 중에 고통을 당하는 이 시민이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는 바램, 빨리 전쟁이 끝나기를 바라는 소망, 바로 평안의 소망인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평안은요, 어떤 분쟁이나 문제가 전혀 없는 그런 상태를 가리키고 있지를 않아요. 성도들이 이 세상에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승리했다고 해서 더 이상 아무런 문제도 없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말이 아니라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싸움에서 승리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했다, 그 이후에 아무 문제가 없었다, 그거는 동화에서만 나오는 거예요. 그 이후에 행복했다, 이건 동화에서만 나오는 이야기라는 거죠. 아무리 백설공주와 왕자가 결혼했더라도 여전히 삶 속에 문제가 있고 어려움들이 따라오게 되어지고, 중요한 것은 그런 문제와 어려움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가고 그런 삶을 지키느냐 하는 것이지, 문제가 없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세상에 어떤 걱정도 어떤 문제도 없는 사람은 딱 한 곳에만 있다라고 얘기해요. 공동묘지에만 있다. 예, 육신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절대 그렇게 아무런 걱정과 근심이 없는 사람은 있지 않다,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땅에 살아가시는 동안에는 많은 문제들 속에서 수많은 어려움을 당하셔야 했어요. 그렇다고 예수님이 영적 전쟁에서 패하셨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은 영적 전쟁에서 단 한 번도 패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은 그 수많은 문제들과 싸우면서 살아가셔야 했던 거예요. 전쟁이 끝나고 이제 모든 것이 다 해결되었다? 아니죠. 전쟁이 끝나면 그 폐허를 어떻게 복구하고 그 전쟁 중에 있었던 그 갈등들을 어떻게 봉합하느냐. 사실 전쟁이 끝난 다음에가 더 문제죠. 더 문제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전쟁이 끝난 이후에는 전쟁이 끝난 이후에는 법과 질서가 회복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려움들이 있지만 법과 질서 안에서 이것들이 해결되어져 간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제자들도요, 마찬가지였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제자들만 생각해봐도 그들에게 모든 문제가 사라진 게 아니었어요. 제자들은 여전히 유대인의 극심한 반대 속에서 수많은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지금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예수 잘 믿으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이 사라집니까? 내가 예수 믿으면 모든 문제들이 다 사라지고 그냥 행복하고 평안하고 형통하고 그런 삶만 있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그렇지 않아요.
목사도 병에 걸리고 사모도 병에 걸리고 장로도 병에 걸릴 수 있고 다 세상에 많은 문제들이 있고 돈 문제도 있고 명예 문제도 있고 건강 문제도 있고 자식 문제도 있고 문제들은 다 있는 거예요. 교회에서 봉사를 많이 했다고요? 아무 문제가 일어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전쟁이 끝났어도 여전히 수많은 문제들이 앞에 있습니다. 전쟁 때와 다른 것은 법과 질서가 회복됐다는 것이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이 평안을 주신다는 것도 그런 의미에서 봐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으면 주님이 주시는 평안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그 말은 내 안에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회복되었다. 내 안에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자리 잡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많은 문제들이 내 앞에 있게 되겠지만 하나님의 법과 질서 안에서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길과 방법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전쟁 중에는 그걸 해결할 수 있는 길과 방법이 없어요. 근데 전쟁이 끝나면 이제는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길과 방법들이 주어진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주어집니까? 바로 성령님이 계속적으로 우리를 가르쳐 주셔요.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처한 상황과 환경에 맞추어서 새롭게 깨닫게 하세요. 그로 인해서 우리가 처한 문제들로부터 때로는 위로도 받게 하시고 때로는 소망을 갖게 하시기도 하셔요. 또한 그 문제들로부터 피할 길을 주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싸울 힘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때로는 내가 싸울 수 없을 때 주님이 대신 싸워주시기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계속적으로 가르쳐 주시고 새로운 깨달음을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님의 말씀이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성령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 힘이 되고 능력이 되게 하신다. 할렐루야. 이제 우리는 주님의 성령을 통해서 새로운 문제에 대처할 수 있는 지혜를 배우고 깨달아서 근심과 두려움을 넘어 평안을 누리는 복된 성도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우리에게 근심과 두려움을 심어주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법과 질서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주님의 성령을 의지하면, 우리 주님의 성령을 의지하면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법과 질서가 회복되면서 마음의 근심과 두려움이 떠나가고 평안이 찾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임하면은요, 그 자체가 바로 믿음이 됩니다. 믿음이 임하면 그 믿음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기는 힘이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당기면 우리에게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들 모두 주님의 성령을 의지하여 계속적인 가르침을 받고 깨달음을 받아서 평안을 통해 주시는 믿음으로, 평안을 통해 주시는 믿음으로 이기고 승리하는 성도, 할렐루야. 모든 질병과 약한 것이 치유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한 시간 이상 기도할 건데, 이 기도의 시간에 주님이 주시는 음성을 들으려고 노력하세요. 주님이 나에게 어떤 마음의 생각을 주시는가, 어떤 세밀한 음성을 주시는가, 어떤 생각을 주시는가, 이거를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면서 함께 기도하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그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어가면서 그 음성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고 모든 병과 약한 것이 치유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시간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